블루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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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베리 나무입니다. 이건 뭘까요? 여기에 놨는데 뭔지 모르겠어. 이건 내가 사온 거예요. 너무너무 예쁘다. 잎꽂이 하는 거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잎꽂이. 장미, 장미. 밖에 주차장에 차가 많이 있습니다. 주차장에는 차가 많이 있습니다. 다육이. 이건 내가 사온 거. 다육이. 이거는 씨를 뿌린 겁니다. 씨를 뿌려서 금송화. 이거는 치커리. 치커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상추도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. 고추. 이거는 홍콩 야자나무. 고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하노인 복지관에서 나한테 준 거, 어버이날 준 거. 카네이션도 잘 자랍니다. 내가 분갈이 해줬어요. 그랬더니 너무너무 잘 자라요. 이거는 하노인 복지관 언니가 나한테 준 거. 언니 고마워, 언니. 이거는 금송화. 다육이, 다육이. 이거는 내 조카가 준 거. 잘라서 옮긴 거예요. 이거는 내 조카가 준 거. 어버이날 준 거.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. 뭐지 이게? 이거는 장미예요. 내가 기르려고 해놓은 거예요. 장미 잘라놓은 거. 이거는 치커리가 너무너무 잘 자라요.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치커리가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모종삽. 상추도 쑥쑥, 금송화도 쑥쑥, 치커리, 카네이션도 쑥쑥, 고추도 잘 자랍니다. 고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. 여기 블루베리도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저기 주차장에는 차가 많이 있습니다. 밖에 주차장에는 차가 많이 있습니다.
여기는 한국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입니다.